야, 오늘 아침에 그 새소리 저기 한 거, 그 08시 26분경에 울려갖고, 그 읽고서 확인 누르다가 콩 하고서 했는데 콩 콩 튀긴 거 같아. 정확히 몰라. 그래서 어느 게 거기 흔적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렇게 크게 믿을 거 아니야. 그냥 안 믿어도 될 것 같아 하면서, 그 종이컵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지 맘대로야. 이게 바람이 들었었는지 뭔지 모르겠어. 뭐 때문에? 열기 때문에 그런 건지 뭔지 몰라도 그 전부터 알 수 없게 갑자기 이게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그게 큰 적이가 아니야. 내가 몰라서 그런 거야. 그래서 오늘은 작두콩이나 완두콩 사려고 하는데 저쪽에 장통하고에는 콩을 아직 안 갖다 놨대. 콩이 없어 아직까지. 그래서 오늘 여기서 콩을 좀 있나 보려고. 콩을 좀 사려고 왔어요. 어우, 콩이 있나? 콩이 어디쯤에 있나? 아, 들어오기 뭘 들어와. 들어올 필요 없어. 콩이나 사갖고 가야지. 아, 비비고에서 누가, 여기 있네. 소고기 미역국. 미역국. 저거 사다가 그냥 먹어라. 그런 내용이야. 그렇게 저런 거 사다가 그냥 먹어야지 뭘 또 이렇게 해먹냐. 그러는 거야. 미역 사다가 뭐 했어. 이렇게 하지 말고 저거 그냥 하나 사다가 먹으면 적당하잖아. 야, 오늘 저기, 혹시 콩 없어요? 콩! 아, 콩 없어요? 콩이 없네, 다. 콩이 없다네? 아이씨. 그래서 콩 좀 사 먹으려고 했더니 콩이 없어.
촬영하시는 거예요?
예, 콩 좀 찾으려고.
아,
콩이 안 보이, 없더라고, 요즘 여기. 야, 콩 대신 이제 다른 거라고, 다른 걸 가져가야지. 그 콩이 없어. 부침두부 하나 가져갈까? 네, 여기서 이거는 2,500원, 마가린 2,500원 한다. 버터 5,800원이야. 버터 마가린 2,500원. 새콤한 체리 2,500원 되겠어요. 4,000 얼마네. 이거, 야, 이게 5,000 얼마네. 2,500원이 아니네. 2,500원이 아니야. 5,050원이네. 100g인데 4,350원이고, 4,150원이고, 4,350원, 4,150원. 쟤 5,000원이네. 체리. 4,350원이네. 용과 있고, 그래. 이거 주세요.
유튜브 하시는 아,
예. 아, 편하고 있으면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출근하면 뭐 아침에는 또 불안하니까.
예, 아니,
저는 실시간으로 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실시간 하다가 돈이 모자라갖고 바꿨는데, 콩 혹시 언제 주문하는 돈이 없어요?
네. 완두콩이 아니고 그 쌀 밥에 넣는 콩 맞아.
네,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저는 그 완두콩 얘기하시는 줄 알고.
아, 아니, 뭐,
네. 네, 아, 아마 요번 주 주말쯤에 금요일 날. 네, 금요일 날 바로
그래요? 저 고맙습니다.
아, 네.
27에 그거 하나씩 그냥 내려니까.
아, 예.
고마워요.
네, 들어가세요.
예. 아, 그래서 작두콩이나 그건 아직 없대. 들어올 계획이 없었는데, 내가 혹시나 해서 필요하니까 주문하는데, 요번 일주일? 다음 주에 와서 봐야 되겠다. 그럼 안녕. 아, 수박이 좋아, 하여간. 이 더운 날에는 하여간 뭐든지 수박이 좋은 거야. 수박 봐. 이게, 그러니까, 수박을 먹으면은 다 이뇨작용하고 다 그랬어.
네네.
수박을 잘 먹어봐. 더운 날 좋아.
아.
그래. 그럼 안녕. 훈린멍이 왜 죽었을까? 나도 몰라. 에휴, 너무 괴롭히지 마. 혹사시키지 말고 잘 이렇게 잘 살아가. 수박이 좋아요. 수박이 좋아. 하여간.